3ds Max 2024 버전 이후부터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. Boolean이 modifier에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이런 mechanic 모델링을 누워서 침 뱉기보다, 뭐죠? 누워서 떡 먹기보다 더 편하게 쉽고 빠르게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누워서 떡 먹으면 안 돼요. 잘못하면 죽어요. 이렇게 군데군데 예전에 Max에서 만들기 불편하고 힘들었던 아니면 불가능했던 부분들을 모델링에 대한 스트레스 없이 쉽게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파일 리셋하고 오겠습니다. Front view에서 튜브를 하나 만듭니다. Zero ground 위쪽에 만들죠. 여기에다가 이 정도 크기로, 그리고 안쪽으로 클릭 다음에 이렇게 실린더를, 실린더가 아니고 튜브를 이렇게 만듭니다. Perspective 누르시고 Alt W 누르셔서 활성화시키고 얘를 좀 옮기죠. 이쪽으로. F4 누르셔서 wireframe을 보이게 합니다. Modify 패널에서 height segment는 1로 놓으시고 사이즈는 6으로 놓으십니다. 이렇게요. 그리고 박스를 하나 만드는데 auto grid 키시고 요 위치에서 요 정도 이렇게, 그리고 밑으로 내립니다. 자, front view에서 보시면 이렇게 보이게 되겠죠. Length를 폭을 줄여서 이 정도, 그리고 로테이션 시켜서 각도를 맞추고요. W move mode에서 파고들면 안 돼요. 이렇게. 그리고 로테이션 조금 시켜서 이렇게 면을 여기랑 여기랑 일치시켜서 만들죠. 다시 P perspective에서 보시면 W move mode에서 Y축으로 이렇게 좀 옮겨서 이렇게 바깥으로 나오게 만듭니다. 이제 튜브 선택하시고요. Modify 패널에 modifier list 클릭하시면 여기에 Boolean이 있습니다. 클릭하십니다. Subtract가 있어요. 클릭하신 다음에 박스를 클릭하십니다. 그럼 이렇게 뻥 하고 파입니다. Boolean이 modify 패널로 들어왔기 때문에 튜브가 있고 Boolean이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다 살아있어요. 박스를 만드는데 어떻게 만드냐면 auto grid가 켜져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여기다가 이렇게 만들어줍니다. 이 정도. 그리고 위쪽으로 올려서, 아니면 아래쪽으로 상관없습니다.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. Front view에서 구멍을 뚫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옵니다. P 누르셔서 perspective에서 보시면 이렇게 보이면 됩니다. 다시 튜브 선택하시고요. Modify 패널에서 Boolean으로 갑니다. Subtraction 있죠? 클릭하신 다음에 이 박스를 선택하세요. 클릭하시면 이렇게 박스가 없어집니다. 기존 Boolean은 여기 박스를 복사를 해서 이렇게 붙여놓은 다음에 그걸 클릭 클릭 클릭해서 구멍을 뚫었어요. 2024에 새로 들어온 Boolean은 그런 작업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. 여기 가장 나중에 만들어진 박스죠. 여기 클릭하신 다음에 방금 구멍 뚫은 박스죠. 요거 여기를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하늘색 gizmo가 나옵니다. 원래 박스가 이렇게 돼 있었는데 요걸 구멍을 뚫었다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뭘 할 수 있느냐면 Shift 눌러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복사를 합니다. 아쉽게도 복사를 몇 개 하냐 개수가 안 나와요. 박스 object는 Shift 눌러서 복사하면 몇 개 복사를 하고 그 팝업 메뉴가 뜨는데 얘는 그냥 복사를 이렇게 하는 겁니다. Shift 눌러서 또 옆으로 가고, 거리를 맞춰서 Shift 눌러서 또 옆으로 가고, Shift 눌러서 또 옆으로 가고, 이렇게. 얘는 얼마든지 수정할 수가 있어요. 박스 잡고 요거 수정하면 실시간으로 이렇게 보이죠. 그죠? 예, 이렇게.
Boolean에서 이 박스 잡고 요거죠. 또 박스 폭 조절할 수 있고, 예, 그렇게 작업할 수가 있어요. 엄청 편해졌죠. 자, top view에서 이제 rectangle을 하나 만듭니다. 여기 auto grid 끄셔도 되고요. Rectangle 하나 만들고 modify 패널에서 이 corner radius 있죠? 얘를 좀 올립니다. 너무 올리면 꼬여서 안 돼요. 그러면 나중에 boolean 작업할 때 면이 꼬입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. 이것도 좀 불안해요. 이것도 불안해요. 이렇게 이 정도만 작업하십니다. 그리고 위치를 시킬게요. Front view에서 보시면 밑에 내려가 있네요. 이렇게. 그리고 로테이션 시킵니다. 알파벳 E 누르셔서 로테이션 W move mode에서 이렇게 맞춰주십니다. 정확하게 이렇게 앵글을 같이 맞출 필요가 없어요. P perspective에서 보시면 이렇게 보이면 돼요. 자, extrude modifier를 이용해서 이렇게 구멍을 뚫어주고요. 한 10 정도 하죠. Top view에서요. 로테이션 시킵니다. 살짝 이렇게. 그리고 front view에서 모양을 맞추고 W move mode에서 이렇게 파고들게 만듭니다. 됐습니다. 이렇게 맞추세요. 저처럼. 다시 튜브 선택하시고 boolean에서 subtraction 선택한 다음에 실린더 클릭하십니다. 오른 버튼 눌러서 빠져나오시고 맨 아래 boolean에서 이제 rectangle 선택하면 복사를 할 수 있죠. Top view에서 T 누르셔서 top view에서요. Shift 눌러서 옆으로 복사. 면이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perspective에서 하죠. 이렇게 복사하고 또 Shift 눌러서 또 같은 거리 정도 복사. 또 Shift 눌러서 복사. 이 정도. 빈 곳 클릭하시면 거기를 빠져나올 수가 있어요. 이제 chamfer modifier를 이용해서 요 면을 부드럽게 만들죠. Turbo smooth를 주면 이 모델링은 끝장입니다. 사각으로 된 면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. Modify list에서 CH만 딱 누르셔도 chamfer 맨 위에 올라오죠. 클릭하십니다. 그리고 amount 값을 내려요. 살짝 내려주고 segment 값을 2로 줍니다. 그럼 되게 부드러워지죠. F4 wireframe mode에서 보면 이렇게 보입니다. 이쁘게 나왔죠? 좀 이제 약간 기술이 들어갑니다. 이제부터 다른 기술이 뭐냐면 chamfer 말고 boolean 선택하고요. 튜브 선택합니다. 그리고 auto grid를 킨 상태에서 여기 옆에다가 이렇게 튜브를 하나 만들죠. 이 정도로 이렇게 해요. Segment 값은 많이 줍니다. 부드럽게 보이기 위해서 10배, 60 정도 줍니다. 예, 그리고 살짝 안으로 파고 들어가게 만들죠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튜브 선택하고요. Boolean으로 내려갑니다. 이번에는 뭘 할 거냐면 보시면은 split가 있어요. Split는 나누는 거예요. Split 클릭하시고 튜브를 선택하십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이렇게 구멍이 뻥 뚫어져요. 이런 식으로. 튜브 선택하고요.
자, boolean에서요. Open Range 8 요거 있죠? 요거 선택한 상태에서 요 튜브를 선택합니다. 그러면 옵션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. 요 radius를 조절해서 안쪽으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. 다시 boolean으로 들어가서 마지막 거 선택한 상태에서 왼쪽에 있는 거는 split였죠. 얘는 옵션 값을 바꿉니다. 어떻게 하냐면 여기 클릭하시면은 split에서 subtract가 나옵니다. 얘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. 기가 막히죠? 이렇게 작업하시면 됩니다. 자, split는 또 다른 방식으로 사용될 수가 있어요. 박스 선택하고 auto grid를 키신 상태에서 여기 이렇게 이 정도 밑으로 이렇게 내려줍니다. 그리고 박스를 위로 살짝 올려주죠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기 파고들지 않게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지 않게요. 이렇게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역시 튜브 몸체 선택하시고 boolean으로 가셔서 폰을 껐는데 애플워치에서 울리네요. 잠시만요. 여기서 튜브 선택하고요. boolean에서 split 선택합니다. 그리고 박스를 선택하면 이렇게 모양이 안 이쁘게 나왔네요. 살짝 삐뚤어졌습니다. 이러면 당황하시고 박스 선택하신 다음에 W move mode에서 안쪽으로 살짝 이렇게 찍어줍니다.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. 자, Shift 눌러서 복사합니다. 이건 좀 느려요. Shift 눌러서 복사하는 건. 한 번 더 가셔서 빈 곳 클릭해서 빠져나옵니다. 살짝 어긋났지만 이렇게 작업한다. 그리고 박스를 하나 더 만듭니다. 여기다가 드래그해서 이렇게 만들고 안쪽으로 살짝만 집어넣어 주세요. 이렇게요. 얘도 좀 삐뚤어졌습니다. 그냥 진행하겠습니다. 이렇게 살짝 더 넣어주시고 튜브 선택한 다음에 boolean에서 split 선택하고 박스를 클릭하면 이런 형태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만 구멍 뚫으면 좀 이상하죠? 다른 곳도 다 같은 작업을 해야 되는데 언제 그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까? Chamfer 위로 올라가셔서 modify 패널에서 SY만 누르시면 symmetry가 바로 들어옵니다. Symmetry 클릭하십니다. 그러면 이렇게 건너편도 되죠? 다시 한번 symmetry 불러와서요. 저는 단축키 지정했어요. 이번에 Y축으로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전 방향이 똑같은 object로 이렇게 만들어집니다. 잘 쓰세요. 끝!